자, 모스틱 체조 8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침에 하기에 진짜 좋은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자, 밤새도록 굳어있던 관절에 활력을 불어넣는 그런 동작들을 준비했으니까요. 매일 아침마다 이 영상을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하루는 아주 성공적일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운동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천장을 보고 눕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잠에서 깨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리를 살짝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목을 앞으로 밀었다가 당겼다가, 발목 밀었다가 당겼다가, 발목을 부드럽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자, 방금 잠에서 깨어났으니까 너무 과하고 빠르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움직이세요. 자, 오늘 하는 운동은 저의 속도에 맞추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편한 속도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발목을 움직였으면 발목 당겨 놓은 상태에서 발목을 바깥쪽으로 회전시킬게요. 발목을 부드럽게 바깥쪽으로 회전시킬 거예요. 넷, 다섯, 자, 6번까지 하면 돌아와서 이번에 안쪽으로 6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면요. 이제 발가락으로 주먹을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사이 벌어질 수 있도록 쫙 펴주세요. 다시 발가락으로 주먹 쥐었다가 사이사이 벌어지도록 쫙 펴주세요. 자, 방금 잠에서 깨어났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하면 발가락에 쥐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움직이세요. 자, 두 번만 더. 좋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다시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왼쪽 다리를 들어서 무릎 앞쪽에다가 깍지 끼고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초 했으면 이제 반대쪽 다리 들어서 깍지 끼고 몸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양쪽 무릎을 모두 세워주시고요. 자, 왼쪽 다리를 들어서 천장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놔요. 그럼 반대쪽 다리, 오른쪽 다리 들고 천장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놓는 거죠. 자, 그리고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부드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이제 쭉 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완전히 펴지지 않을 수 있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계속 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다시 왼발 들어서 뻗고 접어서 내려놓고, 반대쪽 뻗고 접어서 내려놓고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좋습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 다시 편안하게 뻗어놓은 상태에서요. 머리를 부드럽게 회전시켜 볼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왼쪽으로 돌렸다가 부드럽게 좌우로 움직이는 거죠. 자, 이 동작 저의 속도에 맞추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편한 속도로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그래서 목에 무리가 되지 않고 목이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모든 동작에서 호흡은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 놓을게요. 옆으로 돌아 놓은 상태에서 무릎과 고관절을 90도로 구부려 주시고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위쪽 팔꿈치를 뒤쪽으로 보내면서 등을 부드럽게 회전시켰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자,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등 회전하고 부드럽게 돌아오고. 자, 그리고 이때 무릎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앞쪽에 있는 팔꿈치가 바닥에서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여섯. 자, 6번 하면 이제 반대쪽 똑같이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서 마찬가지로 골반과 무릎 90도로 만들고 머리 뒤쪽에 깍지. 위쪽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등 회전, 다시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위쪽 팔꿈치가 반드시 반대쪽 바닥에 닿을 필요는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편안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넷, 다섯, 여섯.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천장을 보고 누워주시고요. 자, 천장을 향해서 양쪽 손을 뻗어주시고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만 바닥에 댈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고 엉덩이를 올렸다가 내리고 다시 팔을 뻗어줍니다. 자, 다시 팔꿈치로 바닥 지그시 누르고 엉덩이 올리고 내리고 팔 뻗고 이 동작 반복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중요한 건 팔꿈치로 계속 바닥을 지그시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엉덩이를 올렸다 내리는 동안 팔꿈치로 계속 바닥을 지그시 눌러야 됩니다. 그래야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가요. 근데 등 근육은 엉덩이 근육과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등 근육에 힘을 주게 되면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는 것도 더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우리 몸 뒤쪽에 있는 근육을 안 썼잖아요. 그래서 이 동작을 통해서 몸 뒤쪽에 있는 근육들을 깨워내는 거예요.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자, 했으면 팔 내리고 발도 내려줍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바닥을 짚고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자, 무릎 꿇은 상태에서 무릎 앞쪽 바닥에다가 손바닥을 짚고, 자, 배꼽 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천장 보면서 등을 펴주세요. 다시 배꼽 보면서 등을 말고 천장 보면서 펴주고, 이때 너무 과도하게 움직이지 않고 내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범위에서 부드럽게 움직여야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좋습니다. 자, 이제 엉덩이를 떼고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게요. 어깨 아래 손, 골반 아래 무릎이 있을 수 있게. 이 상태에서 똑같이 배꼽 보면서 척추 전체를 동그랗게 말았다가 천장 보면서 척추 전체를 펴주세요. 다시 배꼽 보면서 부드럽게 말고 천장 보면서 부드럽게 펴고, 마찬가지로 무리가 되지 않게 편안하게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배꼽 보고 천장 보고, 배꼽 보고 천장 보고. 한 번만 더 할게요. 배꼽 보고 천장 보고. 좋습니다. 자, 이제 손바닥이 있던 자리에다가 팔꿈치를 댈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를 대주시고 손은 펴서 바깥쪽 날을 바닥에 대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 겨드랑이가 늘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 다시 돌아요. 다시 엉덩이 뒤로 빼면서 겨드랑이 쪽을 쭉 늘려주시고 다시 부드럽게 돌아오고, 이 동작 마찬가지로 너무 과하게 하지 않고 부드럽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엉덩이를 뒤로 빼는 걸 여러분들이 조절하세요. 엉덩이를 너무 빼면은 이제 어깨가 아프다 이러신 분들은 적당히 내가 아프지 않은 범위까지만 엉덩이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겨드랑이 쪽이 시원하게 늘어난다는 느낌. 자, 한 번만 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손바닥을 짚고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발을 이렇게 세워주세요. 발 세워주시고, 자, 손바닥을 한 뼘 앞에다가 이렇게 짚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동작, down dog 동작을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한번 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요. 다시 호흡 마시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내쉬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마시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요. 이 동작을 반복하는 겁니다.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 동작은 내 전신에 활력을 불어일으키는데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후, 마시고. 자, 마지막은 올라간 상태에서 버틸게요. 올라간 상태에서 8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운동도 잘 마무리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